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BCB 16주년을 기념해서
그릿바 댄스 챌린지의
인스타 릴스
릴스 감별사로
저와 티노가 참가 방법도 아주 쉽다고 하니까요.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5곡 안에서
여러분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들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푸짐한 상품과
상금도 있다니까
상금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뭐 즐기면서도 뭐 조그마한 보너스. 그러면 그릿바 댄스 챌린지
여러분들 끼와 재능 그리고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해 주시길 바랍니다.
정말 즐기면서 같이 다들 인스타 릴스에서 뵙겠습니다. Peace.
Peace.